산막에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산막에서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어제 마차리 축제에 가면서 썼던 글 하나 꺼내 읽어봅니다. 발견이란 이 세상에 없던 것을 새로 찾아내는 게 아니라 새로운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 눈 떠 오늘은 또 뭘 먹나 고민하다가 고구마 따놓은 오이미와 상추며 고추들 잘게 잘라 고급표 새콤달콤한 드레싱을 얹어 먹으니 시저 샐러드가 따로 없고, 우리 달게 나온 계란 반숙으로 삶아 먹으니 일류호텔 오믈렛이나 스크램블드 에그 못지않고, 변희사가 보내준 낫또 휘휘 저어 먹으니 한 끼 오기가 충분한 것입니다. 뿐만이겠습니까? 집 앞 흐드러진 자두 열매 벌레 안 먹은 것 골라 먹으니 새콤달콤 어느 레스토랑의 디저트가 따로 없습니다. 벌레들도 맛을 아는가 봅니다. 꼭 잘 익은 놈만 골라 먹습니다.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벌레가 먹기 전 덜 익은 놈들 골라서 먹을 도리밖에. 신맛이 조금 강하긴 하지만 먹을만합니다. 사람들이 약을 치라고 하지만 산막에서 할 일은 아닙니다. 그냥 자연이라야 산막 아니겠나 싶습니다. 담배공 십팔 배 푸시업 오십 회를 했습니다. 오랜만이라 그런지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해봅니다. 건강 제일이라 늘 외치면서도 내 몸 위에 내가 뭘 했나 생각해보면 예초기 메고 산길 낑낑 오르내리고 유튜브 만드답시고 오랜 시간 몸 구부려 혹사한 외에 별로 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저것 아프고 피곤해도 모두가 제 탓 아닌가 싶습니다. 참으로 미련한 것이 사람이요, 말과 행동 같지 않음 또한 사람입니다. 이 풍광 좋고 조용한 곳, 건강을 위해 따로 마련하기도 힘든 이곳에서 건강치 않으면 어디가 건강을 찾을까 말입니다. 매일 담배공, 푸시업, 밴드 늘리기, 아령 산책을 게으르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으로 보아서 그런가 유난히 청명한 날 새로 깔맞춤한 테이블 커버조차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모르겠습니다. 며칠이나 갈란가 모르겠지만은 그럼에도 또 결심하고 후회하고 또다시 결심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순환이 바로 우리네 삶 아니겠나 싶습니다. 점심은 많이 해서 파스타 먹고 영월 마차리 축제에 가볼 참입니다. 가서 놀다 윈드차임 팔다가 하룻밤 묵어오면 어떻겠습니까? 오는 길 동강에 들려 동강은 흐르는데 목 놓아 부른들 또 어떻겠습니까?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으니 뜬구름 김삿갓의 마음을 알 것도 같습니다. 이렇게 썼네요. 산막에는 지금도 세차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지금 저녁까지 계속 줄기차게 내립니다. 제 짐작으로는 아마도 육십 밀리미터 이상이 될 것 같네요. 산막에서 생활한 지 이십육 년이 되다 보니 비의 강도, 비의 모습만 봐도 겨울물이 어떻게 될까 짐작합니다. 오늘 밤새 비가 내리면 고고의 승물차로는 내일 겨울물을 건너기 힘들 것입니다.
이전에 출근할 때는 출근 못하면 어쩌나 걱정했지만은 지금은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갇혀있으면 또 어떻겠습니까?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자발적인 고립이 되는 것이죠. 온전하게 자발적 고립을 즐길 생각입니다. 창밖에 내리는 빗소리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온 천지가 비를 맞고 있어도 나는 비 맞지 않는 안온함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 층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 층인데요. <laughs> 자두나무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 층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자두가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아유, 저 보세요. 우와, 아유, 아유, 하나 따보자. 음, 벌레가 안 먹었어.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세로장만한 테이블보가 비올 때 위력을 발휘합니다. 재질과 색깔 그 모두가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아무리 강한 비가 오더라도 충분히 그 비를 견딜 수가 있습니다. 비 오기 전에 정말 장만하길 잘했다 싶은 그런 안도감이 있는 거죠.
아이고, 오셨어요.
어제 이렇게 귀엽게 놀던 강치들은 비가 오니까 어디로 숨었는지 보이지를 않습니다.
앉아, 앉아, 앉아야지.
다시 야채를 씻고 저녁 준비를 합니다. 창밖의 빗소리와 그리고 야채 씻는 그 수돗물 소리가 묘한 조화를 이루네요. 저녁은 배추와 그리고 파, 이거를 양념장을 뿌려서 소스 삼아서 그렇게 먹을 생각입니다. 생각만 해도 건강한 식단이죠. 먹는 순간 상쾌함과 그리고 내 몸이 건강해진다는 그런 신호가 가득가득 밀려옵니다. 따놓은 자두를 먹고 그리고 또 낫또를 먹으면서 건강을 생각합니다. 음악을 듣습니다. 마침 제가 좋아하는 한국 가곡 연주가 나오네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권대욱티비가 오늘은 왜 이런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즐거운 것 같아도 외롭습니다. 고독하기 때문에 고독하지 않으려고 영상을 만들고 책을 읽고 음악을 듣는 것입니다. 마침 티비에서는 우혜원 씨가 작곡하고 그리고 윤의중 씨가 지휘하는 바다로 가자라는 아주 응원한 곡이 연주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혜원 씨는 청춘 합창단의 시그너처인 사랑이란 이름을 더하여를 편곡하신 분이시고, 윤의중 씨는 청춘 합창단의 지휘자셨고 그리고 또한 멘토이신 윤학원 씨의 아드님입니다. 이런 우연을 산막에서 가지시더니 이 또한 행운이라고 생각됩니다. 보내드리면서 산막의 센티를 날려보내고자 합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금배 타고 떠나가자꾸나. 청랑을 헤치고 태풍을 걷어차고 하늘과 맞당저 수평선 넘으리라. 걱정하고 떠나가자꾸나. 저 배 타면 제주야 가보고 동모사 외삼이사 갔다 왔지. 허나 그게 바달러냐 건너뛰는 실개천이라.
그리하여 가슴이 뻐들지어 우리 모두 다 가자꾸나, 큰 바다로 가자꾸나. 우리는 바다 없이 살았지요. 숨 막히고 살았지요. 그리하여 쫄려들고 울고 불고 하였지요. 오 바다가 터지도다, 큰 바다가 터지도다, 푸른 바다 넓은 하늘을 우리는 가져보라.